안녕하세요. 리리와 라라의 쿵짝쿵짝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티니핑을 또 개봉해 볼 거예요. 자, 냠냠핑부터 한번 잘라볼까요? 이야! 자, 요거는 허기의 티니핑인데 허기는 배고픔을 느끼는 티니핑이에요. 냠냠핑이에요. 요거 아직 요거 모으는 통이 없어가지고 여기에 모으는데요. 이렇게 있고요. 다시 넣을게요. 잠깐만요. 자, 이번에는 꾸레핑을 한번 뜯어볼게요. 한번 열어볼게요. 짜라짜라. 요거는 올라프랑 조금 비슷비슷해서 그래요. 평화의 티니핑 꾸레핑이에요. 그리고 열정의 티니핑 나나핑이에요. 한번 또 뜯어볼게요. 이야! 나나핑 괜찮니? 너무 더워가지고 빨개졌나요? 자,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거울 같은 거, 거울 같아요. 자, 이렇게 있어요. 배경지가 있는데 아까는 안 보여줬네요. 이렇게 있어요. <laughs> 나나핑 지금 뭐하고 있니? 자, 다 했어요. 이렇게 했고요. 이제 나나핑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 나나핑! 나나! 이렇게 됐고요. 자, 이거는 패션핑인데 틈청성의 티니핑이에요. 패션핑. 유희의 티니핑인데 유희는 뭐를 놀이하는 뜻 같은 거 같고요. 파티핑이에요. 자, 이제 패션핑을 뜯어볼게요. 파티핑 저리가! 독창성의 티니핑, 패션핑 완성! 다 뺐어요. 독창성이 남하고 다르고 나만의 패션쇼를 열는 거예요. 자, 여기에만 옷이 많고 여기는 옷이 적네요. 파티를 좋아해서 풍선을 들고 있네요. 열정의 티니핑 나나핑, 허기의 티니핑 냠냠핑, 평화의 티니핑 꾸레핑, 독창성의 티니핑 패션핑, 유희의 티니핑 파티핑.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